이 봐라, 이 봐라. 둘이 이러고 있다, 이러고 있어. 응? 어쩐지 조용하더라, 씨. 요즘에는 도도가 리리를 안 무나. 깨깨거리는 소리가 안 들리네. 요즘 도도가 좀 당해주는 느낌이야. 어디 한번 자세히 볼까? 가까이서 볼까? 아, 아, 아니네. 붙잡았네. 무네. 도도, 너의 위험을 보여줘. 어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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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슈. 그래, 잘 놀고 있어. 어, 저 혀와 목이, 목놀림. 굉장하구만. 온몸을 핥고 있어. 샤샥, 샤샥. 허허, 방석이 너무 작나? 리리도 들어가고 싶은데 도도가 너무 커서 못 들어가? 방석 하나 내일 사줘야겠구만, 이거. 너무 시간이 늦어갖고. 안 되네. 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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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리 떨어진다, 리리 떨어진다, 이 새끼, 이거. 응? 살살 하더라, 이. 정말 쿵 소리 나길래, 씨, 봤더만 리리 떨어지더만, 이 새끼가. 어? 아이고, 잘 노네. 깨물어, 깨물어, 그래, 씨. 또 끌어안고서 깨물어, 둘이. 악, 악. 와, 이거는 질 눌렀어. 짜자잔. 야, 리는 이쪽 한 번 안 보는구나. 바빠. 오케이, 이건 여기까지. 아이고, 또 튀었네, 또. 이해, 새끼, 이거 봐라. 리, 다시 올라가. 리리 올라가세요. 넌 올라갈 수 있어. 도도가 또 발로 미네. 못 올라오게 발로 미네. 응? 어, 발로 찼어. 리리야, 굴하지 마. 올라가, 그렇지. 다시 깨물어. 어, 새끼, 존나 세게 미네. 그렇지, 대들어, 씨. 니가 뭔데? 어? 내 방석에서, 내 방석에서 씨 나와, 이 새끼, 이거. 어, 어, 또 미네. 도도 또 힘으로 제압하는 거 보소? 너 치사하네, 도도 오빠. 응?
야, 이게 진짜 각도를 바꿔도 네 얼굴 보기가 힘들구나. 그렇다면은 다시 한번 싹 바꿔볼까? 반대쪽으로. 아이고, 아이고. 리리 얼굴 보러 왔어요. 야, 여기 있으니까 둘 다 얼굴 다 보네. 잘 보이는구만. 나이스 각도야. 도도 졸려? 졸린데 리리가 괴롭혀. 얘 또 여기 또 손 또 쭉쭉 빨고 있노. 짠. 그럼 볼까요? 여기 한번 보세요. 짠. 야옹. 야옹. 오. 난리 났어. 음, 다시 각도를 이쪽으로 쏙 바꿔서 짜자잔. 얼굴 한번 볼까? 얼굴 한번 보여주기 싫어. 너무 비싼 거 아니야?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이쁘다. 사진 잘 나오고 있어. 그래, 그래. 잘했어. 오케이. 잘했어요. 도도빵 한번 한 컷 더. 오케이. 도도 얼굴 다 안 보이노. 자, 보세요. 어, 그래. 아주 어울려. 좋아. 여기까지.